오늘은 잉글리쉬 머핀으로 맛있는 단팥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잉글리쉬 머핀을 반을 잘라서요. 버터를 두르고 앞뒤로 바삭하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검은 콩은 이미 익혀서 나온 거라 요리하기가 아주 간편해요. 메이플 시럽과 흑설탕을 적당히 넣으시고요. 살짝만 졸여주시면 팥 앙금처럼 아주 맛있게 나옵니다. 이제 바삭하게 구워진 잉글리시 머핀에 맛있는 앙금을 잘 발라주세요. 도톰하게 발라주시고 너무 맛있겠죠? 이제 뚜껑을 잘 덮어서 한 입씩 먹으면요. 정말 맛있어요. 단팥빵이 진짜 너무너무 맛있고요. 또 어떻게 보면 호떡 같기도 하고 아주 집에서 출출할 때 먹기 좋은 아주 쉬운 간단한 간식이랍니다. 맛있겠죠? 한 입 드셔보세요. 맛있는 단팥빵이 생각날 때 잉글리시 머핀과 검은콩으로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